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딩이하고 모모코 음, 이십육 센티미터 육일돌 사이즈 인형에게 호환이 되는 간절기 자켓을 만들어 봤어요. 패턴은 상의 뒷패턴, 앞패턴 두 개, 두 개, 소매 두 개, 그리고 카라와 그리고 주머니 두 개입니다. 주머니는 이렇게 달고 술을 놔줬어요. 이제 상의의 어깨 부분을 바느질을 해줄 건데요. 겉면끼리 마주대고 어깨 부분을 바느질을 해줍니다. 어깨 바느질이 끝난 후 어깨 부분에 오버로크 처리를 해서 시접 정리를 해준 후 소매 부분을 달아줄 거예요. 소매 부분을 둥근 부분이 바느질이 잘 될 수 있도록 가위집을 내준 후 바느질을 해주면 됩니다. 어, 저는 이렇게 카라까지 다른 모습이네요. 카라를 달아주고 시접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겉에서 상침질을 한 번 더 해줬어요. 소매 끝부분도 시접을 안쪽으로 접어서 바느질을 해준 후 소매 밑선과 상의의 옆선을 바느질 후 소매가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뒤집어줬어요. 이번에는 상의의 안감을 넣지 않았기 때문에 목 부분의 시접과 안쪽의 시접들이 고스란히 눈으로 보여서 조금 지저분하지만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안쪽의 안감을 이번에는 과감하게 생략했습니다. 앞 중심선과 이제 밑선의 시접을 안쪽으로 접어서 바느질을 해주면 완성이에요. 그리고 똑딱 단추를 달아서 완성을 해주었어요. 앞에 하얀 선은 초크칠이라 빨면 없어진답니다. 이렇게 앙증맞은 자켓이 완성되었어요. 저희 유딩이 별이가 입고 있는 모습이에요. 검은 자켓이라 조금 칙칙해 보일 수 있는데 예쁜 술을 작게 놓는 것만으로도 포인트가 되고 아주 귀여운 옷이 되었네요. 지금 현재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모코 인형이 입고 있어요. 모모, 모모코 인형에게도 조금 넉넉하지만 잘 맞는 자켓이 되었답니다. 오히려 별이보다 모모코에게 더 어울려 그 아이에게 입혀줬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